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오늘은 원수까지도 사랑하라는 예수님의 정말 큰 가르침에 대해서 배웠어요. 우리가 지금은 당장 모두를 사랑할 수는 없지만 우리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힘입어 우리 조금씩 차근차근 그렇게 사랑을 실천해 보기로 해요. 이 놀라운 진리를 우리 잘 기억하기 위해서 오늘 교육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3월 21일 교육활동 홈키트를 꺼내주세요. 3월 21일 홈키트를 준비하셨나요? 오늘은 코인티슈 놀이를 해볼 거예요. 그럼 하나씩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니 이렇게 도안이 그려져 있는 두꺼운 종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작고 귀여운 코인티슈, 그리고 물약병, 그리고 이렇게 식용색소가 들어있습니다. 이 외에도 집에 있는 풀과 가위도 함께 준비해 주시고요. 혹시 모르니 이렇게 물티슈도 준비해 주세요. 이 코인티슈는 이렇게 작고 납작해요. 그런데 물을 넣으면, 물을 뿌리면 아주 커지고 촉촉하게 변한답니다. 이걸 가지고 놀이를 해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 물이 필요하겠죠? 이 물약통에 물을 넣어야 되는데 목사님은 미리 물을 담아왔습니다. 이 물약통에 색소를 넣어볼 거예요. 목사님을 따라해 보세요. 아, 그러고 보니까 아주 예쁜 빨강색이 되었네요. 자, 이렇게 물약병을 준비했다면 옆에 잠깐 세워두고 우리 이 코인티슈를 두꺼운 종이에다가 붙여보도록 할 거예요. 이미 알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이 도안 그림과 코인티슈의 모양이 똑같아요. 그러니 풀을 붙여서 풀을 발라서 하나씩 하나씩 붙여볼게요. 그리고요, 이 모양은 무슨 모양이죠? 바로 하트. 이렇게 하트 모양이 되어 있어요. 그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풀 다 바르면 이제 코인티슈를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붙여보도록 할게요.
네, 다 붙였습니다. 어때요? 지금도 예쁜 하트 모양이 되었죠? 이 하트 모양을 우리의 마음이라고 생각할게요. 처음에 이렇게 납작했던, 메말랐던 우리 마음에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한번 부어볼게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 마음속에 흘러가고 있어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가 내 마음속에 가득 넘치기 시작했어요. 따뜻한 성령의 바람이 내 마음속에 불어오기 시작했어요. 납작하고 메마른 내 마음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촉촉해지고 풍성해지고 큰 마음으로 변해가고 있어요. 이러면 내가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될 거예요. 조금 더 진한 색깔을 하기 원하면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한 번씩 더 해주고 이 병을 끝까지 다 발라보면 정말 예쁜 마음, 사랑의 마음의 모습으로 변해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코인티슈 놀이 재밌게 잘 했나요? 목사님은 너무너무 재밌고 신기했어요. 이렇게 납작하고 작은 코인티슈가 물을 받아서 이렇게 커지고 촉촉해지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또 예뻐지는 것을 보면서 아, 마치 우리 마음 같구나 라는 생각을 했어요. 우리의 힘으로는 납작하고 또 메마른 우리의 마음으로는 친구들을 사랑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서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듬뿍 받아서 그렇게 풍성하고 촉촉한 마음으로 친구들을 사랑할 수 있대요. 와, 우리 친구들 이 교육 활동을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한 주도 많이 많이 사랑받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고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그럼 우리 친구들 안녕!